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자, 오늘 말씀은 지난 시간에 이제 벨릭스 각하 앞에까지 드디어 이 바울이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참 말씀을 십육 절까지 말씀을 했었지요. 십육 절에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씁니다 라고 양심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을 안 믿어도 양심은 누구에게나 있는데, 또 특별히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는 어떤 양심을 줬냐? 따라합시다. 신앙 양심, 믿음 양심. 예, 그러니까 믿는 자가 그러면 되냐? 이게요, 내 안에서 들려온다는 거예요. 그 양심의 소리를 들으면 그 양심에 뭘 받는다? 어긋난 짓을 하면 뭘 받아요? 양심에 가책을 받는다. 가책을 받는다. 너 그러면 안 된다. 이게요, 외부에서 누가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부터 들려오는 이 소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소리 인사해서 이 소리를 잘 들읍시다. 너 목사가 그러면 되냐? 너 장로가 그러면 돼? 권사가 그러면 돼? 요한이는 믿는 목사들이 그러면 돼? 못된 짓을 많이 하려고 해도 부모 몰래 내 안에서 양심에 뭘 받는다? 가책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그 양심의 소리만 듣고 거기에 어긋남 없이 살아도 상당히 예수 잘 믿는 거예요. 있습니까? 그런데 악한 마귀는 우리에게 접근해서 그 양심의 가책을 받을 때도 어기게 만들어요. 양심의 소리가 올라오는데도 그 소리를 무시하고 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죄가 되고 결국 그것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하다 보면 오늘 이 바울이 디모데전서나 목회서신 특별히 양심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 따라합시다. 파선한 양심. 그 배에 빵꾸 났다 이 말이에요. 밑창에. 그래갖고 양심이라는 배가 동동동 떠 있어야 세상은 바다입니다. 악하죠. 그 악한 바다 위에 내 양심이 구멍 안 나야 떠서 잘 내 믿음의 배를 잘 지키면서 가고 있는데 빵꾸가 나요. 구멍. 그 물 꼬르륵 가라. 파선했다. 배가 터졌다. 아멘. 양심이 바닷속에 쏙 빠졌다. 그때부터는요, 죄가 죄가 아니요. 뭐 어때? 이래 되는 거예요. 있습니까? 죄가 죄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바울이요, 파선한 양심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또 한 가지 따라합시다. 화인 맞은 양심.
화인이 뭐냐? 불화살 맞은 양심. 양심이가 있는데 불화살이 많이가 쐈어. 근데 붙었네. 빨리 껐어요. 안 끄니까 불 붙어갖고 내 양심이라는 것이 홀라당 다 타버렸어요. 양심이 없어. 그러니까 무감각해지고 죄를 지어도 역시 죄가 아닌 상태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양심을 잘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데, 바울이가 뭐라 그래요? 벨릭스 각하 앞에서 내가 그동안 목회하면서 이 선교사에 가면서 누구 앞에? 하나님과 사람 앞 떠나서 내 양심에 스스로 거리낌이 없이 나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사역 많은 사람, 그 높은 사람 앞에서, 각하 앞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제가 보면서요, 목회도 이렇게 해야겠다. 누구 앞에서가 아니라 어떤 사람 앞에 나를 세워놔도 양심에 나는 가책 없이 거리낌 없이 잘 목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돼야겠다. 아멘. 또 여러분도 그런 직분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십칠 절 계속 이제 벨릭스 각하 앞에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 해 만에, 여러분 여러 해가 뭡니까? 십수년이죠. 여러 해 만에 예루살렘에 온 얘기라는 거예요. 내가 내 민족, 어느 민족? 바울이 이방인 사역으로 이방인의 사도로 불렸지만 바울도 역시 유대인이고 유대 사람이에요. 그 내 민족이 어디요? 유대 민족을 말하는 거죠. 본토 이스라엘 사람, 율법을 지키면서 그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이 결례는 누가 시켰다? 야고보가 바로 바울을 빼내려고 이십이 장에 보면 시켰댔죠. 그래서 머리 깎은 사람 네 사람이 우리에게, 그 대목 기억나요 벌써? 몇 번 앞인데 머리 깎은 사람 네 사람을 준비해놨으니까 같이 머리를 깎아라. 그리고 그 비용은 누가 대라? 바울 당신이 대소서. 그렇게 하면 혹시나 이 유대인들이요 내 동족편이라 생각하고 율법 지키는 모습을 통해서 바울을 좀 이렇게 얻지 않을까 깨를 했는데 그때로 그 깨대로 안 됐죠. 안 되고 이런 거 다 했는데도 역시 붙잡혔잖아요. 그래서 그 결례를 말한 거예요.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잘 봤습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나는 문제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뭐 예루살렘에 와서 그렇게 무슨 소동을 일으켰다거나 특별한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막 시끄럽게 했다거나 이런 짓 안 했다는 거예요. 있습니까? 양심 거리낌 이런 거 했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들이 근데 이렇게 내가 아무 일 안 일으킨 것도 저들이 다 봤습니다. 이 말이죠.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이제 이들이 문제였죠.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미워해가지고요, 어떻게든 저 바울을 감옥 속에 쳐넣어야겠다, 이런 작전을 짰잖아요. 아멘. 그래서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 못된 유대인들이죠. 이들이 십구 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만한, 안 잘렸죠. 네, 있었으니.
맞는데 어법 이상 같아요. 십구 절. 그런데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했을 것. 이 말이 뭐예요? 내가 만약에 그들에게 책잡힐 만한 어떤 행동을 했다면, 그들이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었다면 당신 앞에 고발했을 건데, 그 말은 뭐예요? 그런 반대할 만한 사건 일으킨 적도 없고 나는 무죄라는 거죠. 아멘. 이십 절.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게 하소서. 만약 이들의 말이 맞다면 나에 대해서 지금 공회 앞에 섰을 때, 이 말은 뭐예요? 공식적으로, 퍼블릭, 공식화, 공식적으로 내가 무슨 옳지 않은 거 한 걸 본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신 앞에서 말해봐라. 근데 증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 바울이요, 이렇게 당당한 거예요. 법정에서 그 높은 각하가 앉아있고, 또 저떤 누구 동원했어요? 지난 시간에 더둘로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더둘로라는 변호사까지 데리고 와고 바울을 지금 어떻게든 죄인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나는 무죄입니다. 잘못한 거 없습니다. 변호사도 없어. 바울은 지가 변호사예요. 그래서 자기의 입장을 막 항변하는 거예요. 무슨 옳지 않은 거 한 거 본 사람이 있으면 지금 말하라고 하세요. 우리 각하님 앞에서. 근데 저들은 꿀 먹은 벙어리. 왜? 실제로 없으니까. 없는데 뭐 없는 증거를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하기사 그렇게도 합디다만은 없는 증거도 만들어내는 세상이겠지만, 이때 그 말이요. 내 무슨 잘못한 거 있으면 그렇게 고발하라 했어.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요한아 재밌지? 어, 사도행전 요한아 재밌다니까 아빠가 더 잘 준비하는 것 같아. 아들이 은혜 받는다니까. 아멘. 하준이도 잘 이해되지? 목사님 설교 이해하는데 뭐 딴 데 가도 은혜 못 받는다. 내처럼 쉽게 설교. 자, 이십일 절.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다만 내가 한 말이 있어요. 난 이 말은 내가 했어요 하고 자백하는 말. 뭐요? 내가 그들 가운데, 유대인들 가운데 서서 뭐라고 내가 외쳤냐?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받는다. 그 말은 뭐요? 내가 죽은 자의 부활 사상에 대해서는 말했다는 거예요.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잡아갈 만한 죄냐는 거죠. 그래서 부활하니까 두 패로 나눠졌댔죠. 바리새인들은 부활도 믿고 다 믿어. 그러니까 천사도 믿고 영들도 믿고 영적인 세계를 믿는 사람이 바리새인들. 그들은 바울이 부활 얘기하니까 옳소 하고 박수쳐. 근데 사두개인들은 다 부인해요. 부활도 없다, 영도 없다, 천사도 없다. 다들 눈에 안 보이는 건 안 믿는 것들이 사두개인들이에요. 사두개인. 그러니까 그들은 바울을 또 비판하죠. 그는 안 보이는 걸 막 믿으라 하고 막 설교하니까 두 배로 쫙 나눠졌어요. 기억납니까? 그 대목. 그러니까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는 했다. 그것 때문에 너희 앞에 신문을 지금 받고 있다라고 한, 이 한 소리 있을 따름입니다. 내가 이 말은 했어요. 자백하건대 내가 이 부활 사상은 내가 확실하게 증거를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왜 다른 거 설교 안 하고 부활을 전했을까?
핵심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뭐 받는다? 구원 얻고 천국 가기 때문에 내가 다른 거는 못 전해도 이 부활 사상만큼은 저들에게 증거해야겠다. 아멘. 여러분도 전도할 때요, 부활을 빠뜨리지 마세요. 서로 인사하세요. 부활을 전합시다. 실컷 고난 얘기 냅다 하는 그리스도인이 많아요. 예수가 당신 위해 죽었어요. 죽었어요. 실컷 죽었다고 얘기하고 뭐요? 사는 얘기를 아니야. 서로 인사하세요. 사는 이야기도 합시다. 그 죽어서 어쨌다는 건데 이래 나온다고요. 그래서 예수, 복음이 뭐라고 정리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부활하심까지 전해야 백 퍼센트 보고 완전한 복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고난받으심도 당연히 필요하죠. 죽었다도 필요해. 그러나 그까지만 전하면 안 돼요. 바울처럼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율이는 부활을 믿나? 예수님 부활한 거 믿어? 너도 다시 부활할 거 믿어? 안 믿어? 뭐 주, 지옥 간다 그러면 큰일 나. 믿어야 돼. 아멘. 따라합시다. 예수 부활, 내 부활. 그렇죠. 예수님 부활한 거 믿는데 내가 부활할 거라 못 믿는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 부활 얘기했다고 고전 십오 장에 부활절날도 설교했잖아요. 그 부활이 바로 우리들의 나의 부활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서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고난, 내 고난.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할렐루야 세트로. 아유, 알았지? 아, 큰 교회 다니면서 안 배웠나 보네. 내 좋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요, 다른 건 안 해도 부활에 대해서 그 증거를 내가 했다라고 지금 벨릭스 각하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바울이 또, 또 내가 할 소리 냈다. 그러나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짓은 난 안 했다. 그러니까 이 가르마를 잘 탔죠. 안 한 건 안 했다 그러고 한 건 했다. 이렇게. 이게 근데 뭐가 내가 잡혀갈 일이냐, 뭘 잘못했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요, 벨릭스가 이까지 바울의 얘기를 듣고 벨릭스가 딱 제 높은 사람 아닙니까? 이도에 관한 것. 이도가 뭔도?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이도가 예수 그리스도요. 이 예수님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그러니까 벨릭스가 조금 바울 만나기 전에 지식이 있었나 봐. 예수에 관한 일을 알았, 아는 고로 연기를 뿌려. 재판을 오케이 여기까지 듣고 재판도 보면요, 하다가 판사님 마음이라 예, 이제 다음 재판 다음에 또 언제 합니다. 이래 보면 끝나. 그러면요, 이 뭐 원고 쪽이든 하도 아무 말하고 판사님이 연기하겠다는데 아무도 말 못 걸어요. 다음 날짜 언제 잡습니다. 뭐 끝나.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벨릭스도 제일 높은 사람 지 마음대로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됐어. 듣고 연기를 재판을 연기. 근데 신기한 건 뭐요? 맨날 며칠에 다음 재판합니다라고 안 정했다고요. 아멘. 벌써 벨릭스가 바울에게 마음 뺏겼을 뒤에 보면 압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연기해놓고 이래 말해요. 명목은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루시아가 지금 벨릭스 각하 앞에 데리고 왔었잖아요, 바울을. 그 루시아입니다. 천부장. 제일 먼저 지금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붙잡은 사람이 천부장 루시아였죠. 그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들을 처결하리라. 세상에 보세요. 웃기죠. 루시아는 지금 벨릭스한테 바울 처결을 맡긴다고 데리고 왔는데 벨릭스는 또 누구? 야, 루시아가 오면 루시아가 네 처결할 거다. 서로가 바울을요, 무슨 피구공도 아니고 안나 좋아하는 안나 듣고 있나? 어젯밤에 세게 놀았나 보네. 잠이 오지? 잠 안 돼. 어. 목사님 옛날에 많이 잤지만 다음날 예배를 잘 드렸다. 좋은 걸 다 들켰기 때문에 잠 안 돼요. 피구, 안나가 피구 엄청 좋아해요. 피구. 전교 일 등이라. 안나 공 딱 던지면요, 거의 다 못 막아. 엄청 팔 힘이 세. 우리 안나 내하고 또 체육 엄청 잘해요. 쟤는 미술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리고. 그냥 피구공처럼요. 보세요. 지금 바울이 공이라 치면 지금 누구 루시아가 지금 벨릭스한테 던졌어. 그러니까 벨릭스가 받아가 바울을 받아갖고 했다 루시아 네가 해라. 또 다시 던져. 왜 그럴까? 왜? 죄가 없다 이 말이요. 죄가 없는 사람을 죄주라고 막 저들은 닥달을 하지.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근데 그러면 무죄 선언을 해보면 되는데 왜 또 안 할까? 정치입니다 이게. 백성들의 민심, 백성들이 다수는 지금 바울이 벌 받는 거를 뭐예요 지금? 원하고 있죠. 그러니까 백성들 뒤에 나오지만 그래서 따라합시다. 정치인들이 예수 똑바로 믿기가 이처럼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사건 보면 딱 그래요. 벨릭스도 봐봐요. 바울의 은혜까지 받았거든. 근데도 끄트머리 가서는 신앙을 따라 그러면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결단을. 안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요. 여러분 여야 막론하고 더불어민주당 또 우리 국민의힘 예수쟁이들 삼분의 이가 넘어요. 박찬대 안수집사요. 이재명도 교회 다녀요. 근데 신앙 따라 안 하잖아요. 정치는. 그게 여러분 일치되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걸 말하는 거죠. 껍데기를 교회에서 안수 집사님 머리 해도 박찬대 쳐보니까 오 년 전에 매일 그 내가매 기쁘인가 간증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집 많은 생명. 벨릭스 봐봐요. 봐봐요. 그러니까 피웅도 아니고 무죄를 때리면 될 거 아니고 그러면 죄 없다 뭐. 그럼 풀어주면 됐긴데 그렇게는 안 해 또. 왜? 정치인들의 인심을 자기들은 먹고 사는 게 이런 각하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 먹기 위해서 애매모호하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정치인들 봐봐요. 애매모호하게 행동하잖아요. 확실하게 자기 신앙을 따라 딱 섭니까? 안 서죠. 서면 데미지가 오니까. 확실히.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보세요. 루시아가 내려오면 저 바울의 일을 처결할 거라고 또 피구공 던지듯이 던져붙네. 그래가지고 뭐라 하냐면 백 밑에 있는 백부장 시켜갖고 바울을 지켜래. 못 도망가도록. 그 죄인 취급하는 거죠. 역시 무죄 추정이 있지만 죄인일 거라고 생각하고 지키는 거 있다. 가다 놓고 지켜요. 근데 또 웃기는 게 지키기는 지키는데 뭘 주고? 자유는 또 주래. 자유 주고 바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 지금 말하면 염치금 넣어주고 밥에 사식 넣어주고 하는 것처럼 바울이가 감옥에는 갇혀 있는 거 허용해갖고 이때 자유는 주고 친구들이 마음껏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뭐 하지 말라? 금지하지는 말아요. 금지하지 말라. 그 말은 뭐요? 호의를 베푼 거죠. 벨릭스 각하 입장에서는 무죄로 완전히 풀어주진 않지만 가다는 놓되 자유도 주고 친구들이 돌봐주라. 그 말은 뭐요? 벨릭스도 마음으로는 바울 편이 된 거예요. 저 가만히 자기가 봐도 저 바울이는 죄가 없는 것 같아요. 억울한 것 같아요. 근데도 완전히 무죄로는 안 해. 이게 정치인의 애매모호한 태도를 말한다. 이때도 이천 년 전에 이때도 지금도 마찬가지. 아멘. 그 마지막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 다음 절. 그러고 며칠이 지났어요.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안에 유대 여자 드루실라. 와, 왜 벨릭스가 좀 예수에 대해서 알았는지 비밀이 누구한테 있다? 그 마누라인, 마누라인 드루실라라는 여자가 있는데 이 여자는 어디 태생? 유대 여자래요. 그러니까 자기는 로마 그런 사람이지만 벨릭스가 누구랑 결혼했냐면 부인이 유대인이다. 한마 태생이. 근데 유대인이니까 잘 알겠죠. 그러니까 부인을 통해서 많이 알고 있었던 것 같은 사람이. 그래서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안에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따로 불러요. 관저로. 한마디 이제 많은 백성들이 안 보는 자리죠. 그때는 좀 더 자유롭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들었대. 한마디로 대통령들이요 청와대로 목사 불러서 예배 봐달라, 예배 드려달라 그거 한 거예요 지금. 정치인들이 이 모양이요. 뒤에서는 목사들 무릎도 꿇고 안수기도 받고 다 해. 근데 그 모습이 백성들에게 들키기는 싫어요. 와, 저도 국회의원도 기도해주고 해봤잖아요. 근데 절대 공개석에서 그런 거 안 봤습니다. 원래 은밀한 방에서 들어가서 그런 데서 안수도 무릎도 꿇고 다 해. 근데 그런 모습이 또 알려지고 백성들에게 비춰지는 거는 싫다라. 이게 정치인들의 속성이래요. 아멘. 그래서 따로 지금 불렀죠, 바울을. 불러서 예수님에 관한 도를 들었대. 설교 들었대, 이 말이요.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니까 알려주시오. 당신이 아는 대로. 그러니까 바울이 또 얼마나 얘기했겠습니까? 이십오 절 특별히 어떤 주제를 갖고 의와 절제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에 관해 이 세 가지 주제가 중요하거든요. 이 세 가지를 각하 앞에서 강론을 했대. 원래 말하면 개별 가해 수업 시키듯이 둘이 부부를 앉혀놓고 연락이 하나님 말씀을 지금 증거하고 가르쳤다. 이 장면을 생각해봐요. 그 앞에서 아멘 아멘 하면서 벨릭스하고 드루실라도 아멘 그러고 있어. 둘이가 지금 은혜 받았다 이 말이야. 아멘. 요까지도 좋아요. 요까지. 은혜 받으면 은혜 받으면 뭐 해야 돼요? 삶이 바뀌고 행동은 나타나야 되겠는데 그까지는 안 가요. 은혜 받은 거 다 좋아. 그런데 은혜 받은 내 모습이 삶에 비춰지는 것도 싫다는 거죠. 그래서 벨릭스가 뭐요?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뭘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벨릭스가 두려워한 것이 내가 예수쟁이 된 거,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된 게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드러나기는 싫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인들 마찬가지입니다. 오세훈 부인이 우리 천보산 기도 나왔고 부인이 맨 앞에 앉아서 은혜 받고 박수치고 강사들 안수기도 받고 남경필이 부인 다 똑같아요. 기도원파들이요. 기도원. 남편도 서울시장 만들고 다 했잖아. 근데 그것이 밖으로 드러나기는 싫다라는 거죠. 있습니까? 이게 정치인들의 어떤 모습이 이때는 나오는 거예요. 두려워요. 두려워. 그 대답하지 뭐라 해요? 지금은 가세요. 보냈구나. 은혜 실컷 받고 지금은 가세요. 내가 틈이 있으면 당신을 또 부르겠습니다. 또 시간 나면 내가 또 불러서 은혜 받을게요. 설교 들을게요. 이중적인 태도만 두렵기도 하고 틈나면 또 와서 또 은혜 받게 해주세요. 부르세요. 지가 교회 나가면 되지. 교회는 안 나가면서 따로 목사를 초청해가지고 은혜 받고 기도 받고 이러대요. 이런 행태를 얘기하는 거죠. 아멘. 너를 부르리라 하고. 근데요, 이제 이 이중성이 이십육 절 읽으세요. 중요하니까. 시작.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뭘 받을까? 아, 이게 웬 말이고. 주의 종인 바울한테 뭘 받을까? 돈을 받을까? 바랬다는 거죠. 바울이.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벨릭스 각하의 신앙생활은 뭐요? 상당히 정치인이고 때가 많이 묻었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도 좀 받고 다 좋은데 인간적인 생각들 이것들이요 역사하고 있는 사람. 여러분 이런 종류의 사람들 너무 많이 봅니다. 특별히 사업하는 사람들 순수하지 않아요. 돈이 목적이니까. 신앙 양심에 돈이 결부돼요. 정치인은 자기 정치적 양심이 야심이 결부되고요. 그러니까 세상에 바울에게 높은 이 각하가 돈이, 벨릭스 여러분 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고위공직자들 돈이 많습니다. 공식적으로도 받는 돈도 많지만 뒷돈 챙기는 것도 많고, 이 당시도 한 유대 집 전체를 관할하는 총독이요. 얼마나 많은 수탈과 뇌물이 있었겠어요. 누가 돈이 필요한 사람이겠습니까? 근데도 바울에게서 뭘 바랬다? 돈을 받을까 바랬다는 거죠. 이 돈의 의미는 뭘까요? 저 바울이가 돈 주고 자기를 혹시 빼달라, 내 무죄니까 좀 잘 봐달라, 이런 돈을 바랬다는 거죠. 세상 은혜 받은 사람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순수해야지. 서로 인사하세요. 순수해야 됩니다. 순수하셔야 순수. 우리의 믿음에 항상 마귀 역사는 뭐냐면 이 순수함을 마귀는 도둑질을 하는 거예요. 신앙이 어린애같이 예수님 말처럼 어린애처럼 순수해야 어디 들어간다 했어요? 천국 간다 했죠. 우리 하율이처럼 순수해야지. 근데 점점 자라면서 믿음에 때가 묻기 시작하면서 다른 게 결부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벨릭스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자기가 은혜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확실하게 무죄 석방도 안 해주고 뒤에서는 돈을 바라면서 자주 이 바울이를 불러서 이야기를 했대. 이야기. 어떤 이야기였을까? 신앙적인 이야기도 했고 은혜 받은 얘기를 많이 했겠지만 그 속마음에는 뭘 물질을 바랬다, 돈을 바랬다는 거죠. 있습니까? 그리고 세월이요 이태나 지나가서, 이태는 몇 년? 이 년. 이 년이라는 시간 지나서 드디어 자기 뭐가 끝나, 임기가 끝났어요. 그 나라도 보면 장관도 길게 해봤자 이 년, 짧게 하면 일 년 얼마다 하고 임기라는 게 있죠. 높은 자리일수록. 대통령도 천년 만년 하는 게 아니고 몇 년? 오 년이에요. 오 년. 오 년이면 더 하고 싶어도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법도 바꿔하고 두 번 하고 싶어서 중임제한다. 그러니까 미국처럼 팔 년 할 수 있고 또 뭐 더 이상 다른 것도 법 만들면 독재처럼 계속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이 년이 지나니까 자기 이제 그 유대 총독 역할이 끝났어요. 그 후임이 누가 왔냐면 같은 베시요. 다른 애, 베시가 벨시고 베시는 다른 애. 보르기오 베스도라는 인물이요. 이제 다음 그 벨릭스 각하 또 고위치에 로마에서 파견한 거예요. 당신이 이제 유대 총독이야. 벨릭스는 다시 본국으로 소환, 돌아와서 또 다른 중요한 직책에 갔겠죠. 그래서 베스도로 서로 이렇게 역할 체인지가 되는 거죠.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 벨릭스가 하던 역할, 그를 직임을 이어받은 거죠. 그러면서 벨릭스가 떠나면서 이제 바울하고 드디어 이제 떠나고 자기 책임도 끝나요. 그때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해요. 나왔죠? 정치인들은 결국은 백성들의 민심에 따라 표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기에 어긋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 유대인의 마음은 뭐예요? 바울이가 빨리 죄받고 죽었으면 좋겠다. 이 죽었, 죽이기를 원했다잖아요.
그런 유대인의 마음을 정치인 촉감으로 알고 있어, 벨릭스는. 자기가 마음으로는 저 사람 무죄인데 무죄라고 하면 이 도시가 디비죠. 그러니까 그러지는 못하고 풀어주지도 못하고 이제 떠나는 마당이 됐네. 그래서 바울을 결국 끝에 어떻게 처결하느냐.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 싶어서 바울을 풀어주리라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하나님도 섭리적 관점에서 이걸 본다면 바울이 어디까지 가야 돼요? 로마까지 가서 거기서 끝을 봐야 되거든. 여기서 풀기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악한 역할로 쓰임받는 거죠. 그래서 바울을 결국은 계속 이렇게 자유를 빼앗기고 포로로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하면서 이십사 장이 끝이 납니다. 풀어줬다는 말이요, 여전히 가다놨다는 거예요. 가다놓으리라 이 말입니다. 구류했다 말이 어렵죠. 이제 자유를 잃어버린 채로 여전히 묶어놓고 자기는 난리 다 했다면서 떠나봤어요. 그리고 다음 또 총독인 베스도가 이제 부임을 했어요. 다음 이십오 장에 가면 또 이제 사람 바뀌니까 바울이 또 얘기해야 되잖아. 또 베스도 앞에서 가고 또 신문 받고 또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요, 또 다른 관점에서 성경 봐야 되는데 보세요. 이런 로마의 고위공직자가 언제 복음을 듣겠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또 복음을 모르는 베스도가 또 왔네. 벨릭스한테 실컷 설교했잖아요. 지금 맨날 또 차에서도 설교해주고. 근데 사람 바뀌었네. 아싸. 저 녀석 또 복음을 모르네. 예수 얘기 또 해야겠지 하면서 베스도 앞에서 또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 멋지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의 지금 자유를 뺏긴 것도 속상하고 하지만 이 기회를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change, exchange한 멋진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요. 내가 어떤 힘든 일 때문에 그런 일 당할 수 있는데 그 순간에도 그 너무 문제에 매몰되거나 빠지지 말고 이 기회로 내가 복음의 기회로 삼자, 바꾸자. 아멘. 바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얼마나 멋집니까? 하순아, 하윤아, 멋지. 아니, 목사님 적응이 덜 돼서 자주 예배 드리면 안 그러겠네. 흐트러지 같이 잘한 사람들. 마음속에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끌려다니고 계속 자유를 줄까 말까 하면서 사람을 지금 다루고 있는데 그 속에서도 자기 할 복음의 일들은 전하는 일은 열심히 했던 바울의 모습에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들도 내 삶의 현장이 어떠하든지 항상 복음으로 연결되는 나, 그걸 전하는 기회로 삼는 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설교 다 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오늘 끝절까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또 바울이 이런 벨릭스 각하 앞에서도 당당하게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사석에서도 이 부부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그 끝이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감옥 생활이요 또 이렇게 구류되어 있는 상태지만 바울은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바뀌어도 계속 복음만을 증거하는 멋진 우리 바울의 모습을 도전받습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힘든 일들, 아픈 일들, 자유를 빼앗기는 일들 당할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